변경 보안관. 삐뽀 삐뽀. Hello.
여기 왜 이리...
여기 많이 태어나면 요 중에 하나 오리인데? 노란색, 파란색. Hello.
1.
아, 이거 투명오리, 투명오리, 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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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처 가. 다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아.
아니 이거 하 머리 뜨겁네님이 이거 시체 보고 그냥 지나가시는데요.
아니, 제가 지켜달라 했어요. 투명오리예요, 이거.
말하시지. 아, 신고하지 말걸.
혹시 이거 지금 시체 어디 있는 거예요?
실험실.
지금 강당에서 시체 발견했는데 이거 울렸거든요. 근데 아, 두 명 나왔거든요, 거기서.
강당 시체라 했잖아요. 강당에서 미미님이 올라왔다니까요.
아, 그럼 미미님이신 것 같... 그러니까 제가 강당에서 둘 올라오는 걸 봤는데 한 명이 더 늦게 올라오고 했는데 제가 제대로 본 게 아니어가지고 색깔을 제대로 못 봐서 말씀을 못 드리는데 오잉님이 봤다고 하면 맞을 수도 있어요.
응.
그 시체가 어디 있는데요? 저 계단 쪽에서 있다가 올라왔는데?
강당 정중앙.
강당 정중앙이요? 저는 그 강당까지 안 갔어요.
아니 그럼 미미님이 못 봤다는 게 말이 안 되는데?
그렇긴 하다.
근데 계단에 계셨으면 못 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강당에 마지막에 계신 분 누구예요? 둘?
미미님 거기 또 딴 사람 누구 있었어요?
안 하겠죠?
네, 오리니까.
딴 사람이요?
안 하겠죠.
딴 사람 오잉님이요.
아 <laughs> 진짜 어이없네.
아 근데 제가 둘을 본 거라서 둘 다 오리는 아니지 않을까요?
오잉이에요, 오잉.
미미님 달게요.
오잉이 썰고 도망간 것 같아.
아 미미님 썰리고 싶어요?
아니야. 오지 마세요. 아,
또 의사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좋은데 취직했어요.
아, 좋은데 취직하셨네. 아, 소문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하나 섹시.
여기 있나? 뭐, 오잉님 어딨어요? 아, 여러분, 장의사 있습니다. 시체 보면은 신고하지 말아주세요. 장의사 신고하지 말아주세요. 아니, 장의사, 예, 여튼, 그렇습니다.
여기 그 안개 낀 동굴 옆에 있는 복도에서 발견됐고, 지금 동선상 안 되는 분이 4명 정도 제가 기억을 하고 나머지 분 동선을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오잉, 미미, 섹시, 루루 빼고. 아니 미미란다. 아 자꾸 미미란다.
저 빼주셔야 돼, 저.
아 큐스님, 미미님 아니고 큐스님.
오잉님 아까도 조심하시고 이거 살짝 도도.
오잉, 섹시, 큐스는 절대 안 되고.
파징님이랑 또이님도 안 되기는 해요. 뭐 이번 건 어떻게 안 되겠네요.
건지할까요?
네.
또 나올 게 없는데.
다들 뭐 본 것도 없고.
저 근데 전 시체요.
네네. 네.
미미님이 확실하게 보던가 봤던가 거기에 같이 있던 사람을 봤던가 시체를 봤던가 해야 되는데.
아 맞아.
그것도 아니면
맞아.
전에 것도 좀 그렇고.
달거나 썰어봐도 될 것 같은데.
미미님 갈게요.
어제 장의사도 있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장의사 있어.
저도 장의사가 있는데 칼직분들이랑 제가 엮어드릴게요.
아는 장의사 있으시대요.
저 찾아오시면 될 것 같은데. 아니면 눌러님.
아니면 저 찾아오시고. 예.
예예.
예, 예.
<laughs>
저 칼직.
칼직, 칼직, 오케이.
미미님을 썰어볼까요?
예. 여기 있다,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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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아니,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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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너무 많아. 일로 와. 너무 많아.
무서워.
왜요, 왜요, 왜 나한테 왜 그래? 아니, 내 거잖아.
얘기 좀 하자. 아니, 미미님 얘기 좀 해요.
아니, 거잖아, 너네.
미미님 얘기 좀 해요. 아니, 얘기 좀 하자고. 이거 봐!
뭐야, 이거.
얘기 좀 하자니까. 돌파님 어디서 그거였어요?
강당 계단 올라와서 바로 왼쪽이요.
그러면 이거 파직님이랑 오리날다님 두 분 될 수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쥐잡기 있는데 오리날다님이 T자에서 오셨나? 파직님이 T자에서 오셨나?
네, 제가 T자에서 내려갔어요.
그럼 오리날다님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리날다님이 그쪽에서 오셨거든요. 샹들리에 쪽으로.
네, 맞아요. 그 샹들리에 닦는데 그쪽 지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오리날다님이 썰고 도망갔던지 정면돌파님이 자작이라는 얘기예요.
이거 제가 볼 때 한턴 그냥
확실히 달아야 되는 게 맞아요. 거의 좋은 유비님을 미미님이 썰고 도망갔거든요.
아, 일단 미미님은 확실히 다는 거고.
아,
아니, 그거 투명오리예요, 투명오리.
아, 진짜? 투명오리구나. 오케이, 제가 건띠해드릴게요.
나는 스페이스바 기능이 없어요.
예.
<laughs> 기능이 없대.
건띠 해주세요.
예, 건띠하고 있어요.
안 돼!
바이바이.
<laughs> 잡았네, 잡았어. 잡았네, 잡았어. 이렇게 되면.
네네, 자작인 것 같기도 해요. 왜냐면 장의사 신고해달라고 했는데.
아, 맞아.
깜빡했다던가 아니면 캐거를 밟았.
맞아.
어.
근데 확실한 건 어쨌든 오리날다님이랑 그 신고하신 분이랑 파직님? 3명 중에 하나는 확실하잖아요, 그죠?
네, 근데 제 기준에서 오리날다님도 two stack이거든요.
가자, come on.
시체 나왔다 그랬을
Come on. 아까 여기 내려갔는데? 어디 갔을까? 왠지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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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laughs> 조심, 조심.
무서워.
<laughs> 어디 갔어? 아유, 아유, 진짜. 아유, 진짜.
아유, 이거 신고해야겠네. 아유. 아, 이거 오리날다 100%, 오리날다님 100%고, 아, 한 명, 투명 오리인데? 아니면 더블 킬인가?
시체 어디에요, 시체?
시체는 그 왼쪽 실험실 위쪽에 불 켜는 곳이고, 또이님이랑 저랑 같이 그 얘기하다가 불이 꺼져서 이제 따닥따닥 붙어서 타다닥 올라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오리날다님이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리날다님이다 했는데 갑자기 위로 가서 또이님을 썰었어요.
저를 어떻게 보셨어요?
아니요, 신분도용도 아니고, 아니에요.
저는 본 적이 없는데.
이거 경크입니다. 경크. 경크 때릴게요.
아니, 저는 만난 사람이 없고 안개 낀 동굴에서 미션하다가 불 꺼져서 있는데 저 어떻게 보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못 만났거든요.
실험실 왼쪽에서 봤는데?
저 거기 없었는데.
거짓말하지 마요.
Good.
아, 마지막 한 명 누구지? 아, 정면 돌파님인가? 이거, 아, 룰루님 마지막 한 명 누굴까요? 저도 칼직이거든요? 룰루님이랑 반대되는 칼직이에요. 저 보안관이에요.
아, 저 자경단이요.
아, 그쵸. 그럴 것 같아서. 그래서 또이님을 내가 데리고 가서 원래 오리님을, 저거, 오리날다님을 일로 와.
네네.
어?
어?
어, 뭐야.
미션생인가 보다.
어, 뭐야? 어? 어? <laughs> 잘못 살았는데 이겼어.
나이스.
아,
잘못 썰었는데 너무 잘
아.
아이고.
썰었어.
이런.
<laughs> 아, 나이스, 나이스.
이런.
믿고 있었다고요.
얻어 걸렸다! 와! <laughs>